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그리고 이 자리에 함께 해주신 기자 여러분, 저희 오산세마현대프리미어캠퍼스 수분양자를 비롯한 전국의 분양사기 피해자들은 어제 국무총리 소속 부동산 감독 추진단 출범을 기대와 우려 속에 지켜보고 있습니다. 부동산 불법 행위에 대한 엄정 대응 1000명이 실제적인 구제를 가져오기 위해서는 그 핵심 주체가 될 부동산 감독 기구가 이름뿐인 기구가 아닌 자본시장을 감독하는 금융감독원 수준의 강력한 권한과 시스템을 갖춰야 합니다. 오늘 저희 분양사기 피해자들은 이 권한이 왜 필수적인지 그 당위성을 명백히 보여주는 오산세마현대프리미어캠퍼스 지식산업센터 사태를 통해 강력히 경고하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오산세마 사태를 고발하겠습니다. 저희 오산세마 지식산업센터 수분양자들은 사업 주체들의 기만적인 분양 광고로 인해 절체절명의 위기에 놓여 있습니다. 저희는 분양계약 당시 사업자 측으로부터 계약금 10%만 납부하면 중도금 대출은 무이자 또는 시행사 이자 부담으로 진행되고 무엇보다 잔금 납부 시에는 분양대금의 90%까지 대출이 가능하다는 광고를 들었습니다. 이는 계약금 10%만 있으면 입주, 등기에 문제가 없다는 강력한 유인책이자 일종의 선분양 자금 계획이었습니다. 그러나 공사 완료 후 입주 시점이 되자 현실은 참담했습니다. 잔금 대출은 분양 대금이 아닌 훨씬 낮은 실제 감정가를 기준으로 산정되었고, 그나마도 감정가의 최대 50%까지만 가능한 상황이 되었습니다. 실제 감정가가 분양대금의 절반 수준에 불과하므로 결국 저희는 약속받았던 90%는커녕 50%도 안 되는 대출만 가능하게 되어 막대한 잔금을 마련하지 못해 고통받고 있습니다. 더욱 분노스러운 것은 중도금 대출은행의 태도입니다. 은행은 사실상 시행사와 시공사의 지급 보증 및 사업성을 믿고 중도금 대출을 실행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업이 틀어지자 수분양자 개인의 신용을 믿고 빌려줬다며 약속된 잔금 대출 주선 등 책임은 방기한 채 당장 원리금 상환을 저희에게 요구하고 있습니다. 이는 사업 위험을 고스란히 최종 소비자에게 전가하는 금융기관의 무책임한 행위입니다. 부동산 시장은 국민 자금을 재원으로 투자하는 상품 시장이라는 점에서 금융시장과 본질적으로 동일합니다.
특히 선분양 구조는 수분양자들이 펀딩을 통해 건설사, 시행사, PF대주단 등 공급자 측의 자금을 선제적으로 조달하는 방식입니다. 그러면 사업이 계획대로 제대로 진행될지에 대한 책임은 기본적으로 이들 사업 주체들이 지는 게 맞습니다. 저희 수분양자들에게는 당초 약속한 자금 계획을 지킬 필요가 있습니다. 금융시장과 본질적으로 부동산 시장도 동일하기 때문입니다. 저희 분양사기 피해자들은 오산 세마 사태와 같은 피해를 해결하고 약속을 지키기 위해 사업 주체들에게 다음과 같은 책임 있는 조치를 즉각 이행할 것을 강력히 요구합니다. 첫째, 잔금 대출을 분양대금 기준으로 적극적으로 주선해 주십시오. 둘째, 잔금 납부를 장기간 분할 납부하게 해주거나 중도금 대출 원리금 상환 기간을 연기해 주십시오. 셋째, 손해를 조정해 주십시오. 기만적 광고에 대한 책임을 지고 할인 분양 등을 통해 양자 간의 손해를 적절히 조정해 주십시오. 공급자 측의 불법 행위는 결국 저희와 같은 소비자들에게 막대한 가계부채와 손해를 안기며 손해를 회복하고자 하는 소비자들을 또 다른 투기행위로 내모는 악순환의 고리를 만듭니다. 전세 사기 역시 선분양 시스템의 변형으로서 남의 돈 보증금으로 사업을 벌리는 공급자 측의 도덕적 해이에서 비롯된 문제입니다. 결국 금감원 모델 부동산 감독기구를 제대로 설립하고 강력한 4대 권한을 확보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서민과 청년의 생활을 위협하는 부동산 범죄 행위에 무관용으로 엄정 대응해 주십시오. 그리고 이러한 국무조정실의 약속이 이행되려면 어제 발표한 부동산 감독기구는 단순한 수요자 단속에 그치지 않고 부동산 공급자 측의 불법 행위를 엄중히 감독할 수 있는 시스템을 반드시 마련해야 합니다. 저희 분양 피해자들은 감독기구가 다음과 같은 금감원법 4대 핵심 권한을 갖출 것을 강력히 촉구합니다. 첫째, 포괄적 검사 조사권을 확보해 주시길 바랍니다. 분양대금 유용, 허위 회계 처리, 금융기관의 책임 방기 등을 사전에 적발해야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강력한 제재 처벌 권한을 가지도록 해주십시오. 허위 과장 광고를 통해 분양 후 문제가 발생 시 책임 회피를 일삼는 행위 등을 강력히 처벌하고 제재해야 합니다. 셋째, 금융구조 규제권을 가지도록 해야 합니다.
부동산 PF 프로젝트 파이낸싱, 중도금 대출 등에 관한 금융 리스크를 선제적으로 관리하고 사업주체의 도덕적 해이로 인한 손해를 저희와 같은 수분양자에게 전가하는 행위를 근절해야 합니다. 넷째, 즉각적인 소비자 구제권을 확보해 주십시오. 피해가 발생 시에 저희 같은 분양 피해자들이 소송에 의지하지 않고도 감독기구를 통해 신속하게 피해를 회복하고 금융적 구제를 받을 수 있는 시스템을 구축해 주십시오. 저희 오산세마 수분양자를 비롯한 전국의 분양 피해자들은 이 자리를 빌려 사업 주체들이 당초 약속한 책임 있는 조치를 취할 것을 요구하며 정부는 이러한 부동산 시장의 구조적 문제와 소비자 피해에 대해 적극적으로 개선하고 강력한 부동산 감독원을 통해 시장의 건전성을 회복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산세마현대프리미어캠퍼스 수분양자 및 전국의 분양사기 피해자 일동은 약속을 지켜주실 것을 요청드립니다. 약속을 지켜주십시오. 감사합니다.